이쪽은 이렇게 조금 아프지.
아, 요쪽.
아, 지금은 그냥 한, 하나도 안 아프.
자, 지금 제일 불편하신 증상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척추 측만증이고 허리 협착증이라.
네.
허리가 아파 가지고 똑바로 누워 있을 때는 괜찮는데 옆으로 돌릴 때는 아팠어요.
네. 아. 아.
그런데 지금 또 시간이 조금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그것이 또 엉치로 내려오더라고요.
네. 아.
앉았다가 일어날 때 아프죠.
음.
그거는 왜 그랬느냐 하면 이렇게 공 같은 롤 안 있습니까?
네.
이를, 이걸 이 뒤에다가 허리 있는데 둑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다 하더라고요.
대고. 네.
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하는데 딱 너무 막 통증이 오더라고요.
아.
거기 그러니까 한 세 달 정도.
음.
그래가지고 이게 허리가 그렇게 아프더라고요.
아. 허리 앞으로 숙여 보시겠어요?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. 쭉 팔 내리시고 쭉 일어서고. 괜찮으세요?
예.
어, 허리 뒤로 갈 수 있는 데까지만. 바로. 괜찮으세요?
예.
음, 허리 옆으로 한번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. 반대쪽. 어, 바로. 괜찮으세요?
예.
자, 이번 허리 돌려볼게요. 쭉. 반대쪽.
근데 이제 이쪽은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쪽은 이렇게 조금 아프지.
네. 아, 요쪽 바닥에? 그냥 이렇게 쪼그려 앉았다가 이렇게 일어나 보시겠습니까? 아, 요렇게 일어날까요? 요거 괜찮으세요?
예.
아, 요 정도는 괜찮으시네?
예, 예.
버티기. 자, 버티기. 음, 자, 버티기. 아이고, 버티기. 아이고, 버틸게요. 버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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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건, 이건 버티기. 아이고, 버티기. 아이고, 버티기. 좋아요. 버티기. 아이고. 배, 배 힘 주십시오. 아이고, 아이고, 내려간다. 버티볼게요. 버티기. 버티기. 아이고, 버티기. 아이고, 허리 힘 줍니다. 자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아이고, 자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자, 버티기. 이거 좀 약하죠?
예.
어, 대장이 좀 안 좋으시네. 자, 쭉 볼게요. 버티기. 좋습니다. 버티기. 괜찮아요. 버티기. 아이고, 다시. 버티기. 아이고, 약하네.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바로, 다시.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바로, 버티기. 버티기. 아, 보시고. 자, 여기는요? 버티기, 둘, 버티기. 음, 여기도 훨씬 잘 들어. 버티기, 바로 버티기, 버티기, 하나, 둘, 버티기. 좋아요. 버티기, 버티기, 힘. 자, 배에 힘 줍니다. 힘. 버티기, 힘 좀 주시, 어, 어, 좀 들어간다. 지금 허리 왼쪽 오른쪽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어, 그 느낌하고 반대쪽 느낌하고.
아, 이제 그 안 아프네.
처음에 아픈 게 한 십이었으면 지금 한 몇 정도 될까요?
예. 아, 지금은 뭐 그냥 한, 하나도 안 아프는데.
하나도. 아까 처음에 검사했을 때 막 힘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엄청 많았잖아요. 그게 그냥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약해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잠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픈 곳을 막 마사지를 한 게 아니라 이 각 근육마다 근육을 깨우는 스위치가 있어요. 쉽게 말해서 그거를 제가 잡아준 겁니다. 우리 몸도 기계와 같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까 허리 돌릴 때 근육이 여러 개가 쓰이겠죠. 한 열 개의 근육이 이렇게 써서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 되는 상태였다면은 방금은 한 다섯 개는 이미 고장이 났어. 그래서 열 개로 움직여야 되는 동작인데 다섯 개만 쓰이는 거야. 그러니까 뭔가 불편하겠죠. 제대로 부품이 다 작동이 안 되니까. 그래서 제가 부품을 다 고친 거예요. 일단은 다 정상적으로 해서 이렇게 돌렸을 때 지금 아픈 게 없어졌잖아요. 그러면은 평소에 허리가 아팠던 원인이 요거 때문인 거죠. 이전에 허리가 계속 불편하셨던 것도 역시 이렇게 고장난 근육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. 이렇게 고장난 상태에서는 그냥 운동은 사실 하면 더 안 좋아요. 말 그대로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약한 근육을 힘을 올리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애초에 근육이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는 그쪽 운동을 하려고 해도 걔는 근육이 안 쓰여요. 다른 근육이 계속 무리하게 됩니다. 그래서 고장난 근육이 있을 때는 이렇게 고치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해야 내가 약했던 근육이 올라올 수 있는 거야. 사실 허리가 아프셔서 왔지만 제가 허리에는 거의 손을 안 댔잖아요. 잠든 근육을 깨워주기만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게 내 몸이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만 만들어주면 돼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뭐 허리가 아프니까 허리에 주사를 맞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더 허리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.
예.
오늘 요거 받아보신 거 소감은 어떠세요?
의사 선생님이 이제 아픈 곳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니까, 아, 내가 참 그렇게 하면은 나도 잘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어쨌든 감사합니다.
네. 네. 어쨌든